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하고 골대 양쪽을 맞추고 나왔을 때 보통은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이 슈터들은 아까워합니다.
그렇죠.
아, 아까워하거나 아니면은 막, 근데 이 손흥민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팀을 우선시한다는 게 이 사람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게 저는 그 짧은, 짧은 장면에서 좀 느꼈기 때문에. 네, 손흥민 선수가 삼월 마지막 날, 한국 시간으로 삼월 마지막 날 홈에서 열렸던 프리미어리그 삼십 라운드, 어우, 벌써 삼십 라운드입니다. 루턴타운과의 경기에서 이 대 일로 대역전승을 했는데 이때 결정적인 골을 넣으면서 역시 손흥민이다. 비비씨에서 그런 멘트 했더라고요. 손흥민 아니면 누구겠냐.
그렇죠. 역전 소식을 전하면서.
네, 이런, 그렇습니다. 어, 했는데 사실 경기가 생각보다 루턴이 뭐 약체기 때문에 홈에서 토트넘이 좀 쉽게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반 삼 분 만에 맨유가 낳은 유망주 출신 타히트 총에게 선제골을 내주면서 좀 끌려갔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루턴이 최근 두 달 동안 승리가 없었거든요.
네. 네.
아홉 경기 무승이었고 이래서 좀 쉽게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반 삼 분 만에 선제골 허용하면서 생각보다 경기가 어렵게 풀려갔고 그 이후에도 좀처럼 좀 운어, 운이 없는 모습이 많았거든요. 특히 손흥민 선수 슈팅이 골대 양쪽 포스트를 다 맞춘 장면도 있었고
아, 그쵸. 아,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가장 큰 강점이 이제 어떤 위치에서든 이 선수가 슈팅을 해야겠다 마음 먹으면 어쨌든 골, 골문 쪽으로 간다는 거죠. 어, 정말 이날 이 슈팅도 저는 굉장히 하, 탄성을 질렀는데 어쨌든 양쪽 골대 다 때리고 나오면서 골이 되지 못했었고.
그리고 그 슈팅 중에 하나가 존슨 선수였나요?
네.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골라인 진짜 깻잎 한 장에 반의 반장 차이로 이제 안 들어간 것도 있었고 말 그대로 억까를 다 당한 경기였는데
네. 그렇죠. 존슨 그 브이에이아르, 그러니까 골라인 테크놀로지.
아, 네, 그렇죠. 골라인 판독. 네.
그, 야, 그건 진짜 보면서 아마 뭐 이런 비슷한 장면들이 과거에 있었지만 역대 가장 골 같은 노골이 아닌가.
네. 진짜 깻잎 한 장도 아니고 진짜 반의 반의 반장 정도 차이가 날 정도로 아쉽게 골을 놓친 장면도 있었는데 어쨌든 결국 토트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까 뭐 억까, 모든 억까를 다 당했다고 하지만 이제 베르너가 넣었어야 되는 상황들을 못 넣었던 경우들도 있었고요.
그 분기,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그 후에 막 평점 매기는 사이트 이런 데서 평가가 베르너가 그냥 베르너 했다라고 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우리만 그런 게 아닙니다.
아, 네.
베르너의 세모발은 명성이 유구하기 때문에.
네.
근데 뭐 사실 결정력 빼고는 참 괜찮은 선수인데.
네, 그래서 풀 베르너를 보여줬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이제 다 보여줬고 이 경기의 분기점이 된 건 하프타임 존슨 투입, 쿨루셉스키를 이른 시간 뺐고 존슨 투입하면서 분위기가 바뀌었고 그래서 존슨이 후반 육 분에 상대 자책골을 유도해내면서 동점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해결사는 손흥민 선수였고 후반 사십일 분에 베르너의 크로스 그리고 존슨이 살짝 내준 패스를 손흥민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토트넘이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네. 어, 참, 어, 그, 제가 요 골 들어가는 상황에서 이제 그 중계부스 앉아가지고 그 바이에른 뮌헨 도르트문트 준비하면서 이렇게 문자를 보고 있었거든요. 야, 근데 골이 들어갔어. 그래서 혹시 하고선 득점자 이름을 딱 봤는데, 야, 역시 손흥민 선수. 시즌 십오 골이고요. 진짜 그 엄청납니다. 뒤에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비씨에서 어, 유일하게 토트넘에서 꾸준하다, 기복이 없는 선수다, 이런 얘기를 해줄 만큼 정말 손흥민 선수에 대한 어떤 그 고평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어, 경기였습니다.
꾸준하다.
뭐 경기 끝나고 나서도 뭐 여러 매체에서 굉장한 찬사들을 많이 좀 그 퍼부어 줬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평점도 최고 수준이었고요. 존슨을 조금 더 높이 평가한 곳들이 많긴 했지만 최고 수준을 전체적으로 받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비씨에서는 역전 소식 전하면서 손흥민 아니면 누구겠어?
네. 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그렇죠.
Son but who else였나?
뭐 그런 영어였던 것 같아요.
네.
아까 대표가 골 들어가는 거 보고 누가 넣었는지 보고 혹시나 하고 하셨다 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에게 <laughs> 당연히 손흥민이겠지 이런 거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닌가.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스카이 스포츠도 손흥민 팀을 구했다고 평가했고, 뭐 풋볼 런던도 주장다운 퍼포먼스였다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네. 이브닝 스탠다드에서도 또 한 번 결정적인 마무리. 이번 시즌에만 결승골이 다섯 개째.
그렇죠.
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골을 많이 넣더라도 이미 승부가 갈린 상황에서 골을 많이 넣는 선수도 있고, 어, 제가 어제 부천하고 경남 중계했는데 그 조지아 리그에서 온 선수가 있거든요. 이 선수가 이제 득점왕을 하고 하는데 열일곱 골 넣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그 마지막 라운드까지 열 골이었는데 마지막 라운드에서 일곱 골을 넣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공동 일 위가 됐어, 득점.
하려면 그렇게 하는 선수들도 있죠.
예, 예.
몰아치는.
그렇죠. 그렇거나 아니면은 뭐 선제골을 주로 넣거나. 옛날에 지금 이상준 해설위원이 구십팔 년도 차범근호 월드컵 예선전 칠 때 보면 굉장히 잘했어요. 잘했는데 보통 대부분 선제골을 넣거나 뭐 동점골을 넣거나 이렇고 꼭 결승골을 넣는 선수는 따로 있었던, 네, 뭐 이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뭐 운이라면 운인데 이렇게 어떤 실력이 없, 없으면은 찾아올 수가 없는 운이잖아요.
아.
아무튼 손흥민 선수가 그런 어떤 운과 실력을 모두 동시에 갖춘 어떤 그런 결정력을 확실하게 계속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결승골, 팀에게 승점을 벌어다주는 축구를 계속 하고 있다. 이게 이번 경기에서도 확실하게 좀 드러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비비씨, 네, 어, 팀 오브 더 위크 토트넘 선수 가운데선 유일하게 손흥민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평가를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토트넘에 대한 혹평이 있고요.
네.
그중에 손흥민이 가장 꾸준하다라고 평가를 하는 게 이어졌는데, 엠지 직전에 풀럼전에서 끔찍한 경기력 선보였는데 루턴전에서도 쉽게 가야 될 경기를 어렵게 풀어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도대체 빌라를 무너뜨렸던 팀은 어디 갔냐 이러면서 꾸준하지 못하다, 일관적이지 못하다는 걸 지적을 했습니다.
네.
토트넘 일관성 없는 모습에 화가 나고 언제는 세계 최고의 팀인 것 같은데 언제는 맨날 지는 팀 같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토트넘의 유일하게 꾸준한 선수가 한 명 있는데 그게 손흥민이다.
네.
그래서 손흥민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가라앉을 것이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렇죠. 어, sunk라는 표현을 썼던데, 그러니까 침몰했을 거다. 손흥민 없으면은 이 팀은 팀도 아니다. 뭐 약간 좀 과장하자면 뭐 그런 평가를 요 이 가레스 크루스 이분이 내려, 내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 지금 보면 뭐 뉴캐슬이 정말 역대급 경기하면서 역전승했잖아요, 웨스트햄한테.
웨스트햄한테. 네.
예, 그 뉴캐슬 선수들 두 명이 이제 포함이 됐고, 또 아스날 선수들도 좀 포함이 됐고, 뭐 여러 선수들이 이름 올린 가운데 손흥민 선수 굉장히 좀, 네, 아, 반갑더라고요. 뭐 당연한 포함일 수 있지만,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요 팀 오브 더 위크 설명에 북런던 더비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
네, 이제 사월 이십팔일 현지 시간으로 사월 이십팔일에 시선이 향한다라고 하면서 토트넘 팬들이 본인들이 우승을 못하는 상황이 조금 그런 상황 벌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우리가 못하더라도
네, 그리고 토트넘이 킹메이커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누군가 한 명 발목을 잡아야 된다면 <laughs> 당연히 아스날의 발목을 잡고 싶겠죠.
그렇죠.
그럼 토트넘 팬들이 그걸 강렬히 원할 건데 지금 현대 일관성이 없는 상황에서는 토트넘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아 보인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맨시티 아스날이 좀 굉장히 빈공 속에 비기면서 경기가 좀 생각보다 재미가 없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마-, 많이 막 박진감 넘, 사실 두 팀을 상대로 반대편 리버풀 같은 팀이 있을 때 성향이 좀 달라서 재밌는 경기가 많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비슷한 면이 있는 두 팀이 붙다 보니까 근데 유효 슈팅도 거의 없었고 많이 없었고 그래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뒀었죠.
네. 네. 슈팅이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오랜만에 아스날은 맨시티 원정 가가지고 승점을 따는 그런 경기가 됐는데, 아무튼 이 그 리버풀을 웃게 하는 그런 경기 결과였는데, 어, 토트넘이 어쨌든 이런 팀들을 지금 순차적으로 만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우승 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서, 만약에 지금 분위기상 북런던 더비에서 토트넘이 아스날 덜미를 잡는다면 아스날 우승을 또 막는 상황이 될 수 있어서 그런 언급이 좀 있었습니다.
승점을 챙겼죠. 네.
자, 그리고, 어, 요 손흥민이 없었으면 토트넘 무너졌을 거다. 요 얘기는 그냥 어떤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라 명백한 지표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장 많은 결승, 올 시즌 피엘에서 가장 많은 결승골을 기록한 선수가 손흥민 선수입니다.
네.
다섯 번 기록을 했고 이게 다 승점 삼 점을 직접적으로 벌어다 준 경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경기를 전체를 다 살펴봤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결과를. 그래서 손흥민 선수의 공격 포인트가 직접적으로 얼마나 승점을 안겨줬는지, 물론 손흥민 선수의 공격 포인트 외에도 경기력 면에서 팀에 기여한 면도 있겠지만 단순히 득점과 도움만 따져봤을 때 승점을 몇 점 더 안겨줬는지 혼자서 그걸 네, 이걸 한번 제가 그냥 단순 계산을 한번 해봤는데 손흥민 선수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스물여섯 경기 나왔거든요.
아, 그렇죠. 예. 네. 기계적인 계산입니다. 네. 네.
그중 열두 경기에서 골을 넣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 통해서 득점을 뺐을 때 뭐 결과가 바뀔 수 있잖아요. 딱 그렇게만 계산을 해봤을 때 일곱 경기의 결과를 바꿨거든요.
네.
그때 버-, 그렇게 계산해서 벌어준 승점이 십이 점입니다.
어, 결승골을 넣었던 경기들을 이제 포함을 해서, 네.
근데 이제 뭐 결승골을 넣었다고 하더라도 그냥 이건 그냥 단순하게 계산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삼 대 일로 이긴 경기에서 결승골을 넣었으면 손흥민 선수 골을 빼면 이 대 일로 어차피 승리잖아요.
아, 그런 식으로?
그냥 그, 네, 그런 거 좀 걷어내고 그냥 단순히 손흥민 선수 넣은 골을 다 빼고 봤을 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축구라는 게 사실 그 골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 그 뒤 양상이 바뀌기 때문에 뭐 가정은 없으니까, 어, 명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계적으로 계산했을 때, 어, 손흥민 선수가 따낸 승점을 빼면 지금 토트넘의 순위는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점에서 승점 사십사 점으로, 어, 현재 한 칠 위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수준이다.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챔피언스 리그를 넘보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한 경기 더한 사 위 빌라랑 십오 점 차로 벌어지는 셈이니까 손흥민 선수의 골과 도움이, 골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챔피언스 리그 노리기 힘들었을 수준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도움도 여덟 개나 기록했잖아요, 이번 시즌에.
네.
그럼 이제 골에 도움까지 기록한 걸 다 포함해서 이 손흥민 선수가 한 스물세 개에 관여한 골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 승점 십팔 점을 잃게 됩니다.
네. 음.
승점 십팔 점을 잃어버리면 승점 삼십팔 점이 되는 셈인데 이게 현재 십삼 위 본머스 수준까지 떨어지는 상황이 된다고 단순 계산했을 때 그럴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뭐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없었다면 누군가 그 역할을 했겠지만 이 정도로 할 수 있는 건 없고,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 이렇게 그 해축구 초창기 볼 때 이러던 시절하고 비교를 하면 진짜 손흥민 선수 우리가 너무 익숙하고 우리 선수니까 좀 그렇게 보는 거지 정말 그 위압감은 압도적입니다. 제가 여러분 솔직히 앨런 시어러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넣고 그 그때 경기가 제가 저도 많이 봤지만 어 거의 뭐 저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경기에서 볼을 잡고 문전으로 달려갈 때 받는 느낌이 그 당시에 앨런 시어러보다 훨씬 저는 위압감이 있습니다. 무조건 골을 넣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번에도 골 넣을 때 보면 손흥민 선수가 자기 진영에서 볼을 잡아가지고 꽤 많은 거리를 달려가서 그 베르너한테 주고 다시 들어가면서 이제 골을 넣었잖아요.
네, 발단이 된 게 손흥민 선수였죠. 네.
예, 그러니까 단순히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많은 골을 넣는 스트라이커들은 물론 그런 역할을 할 때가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높은 위치에서 머물면서 기다리면서 수비 가담 잘 안 하고 골 넣는 거에만 집중을 해서 골을 넣었었는데, 손흥민은 어쨌든 요즘엔 스트라이커로 뛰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윙어로서 그렇게 많은 골을 넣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 스트라이커로 뛸 때도 그렇게 본인이 실질적으로 어떤 좀 빌드업하는 과정에도 개입을 하면서 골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전 차원이 다른 그 위압감을 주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요렇게 뛴 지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렇죠. 꾸준하게.
예. 그런데 상대가 이걸 알면서도 못 막는다는 거예요. 꾸준하다는 거에 중요, 중요한 부분은 한두 시즌 그렇게 반짝 잘하는 선수는 무수히 많습니다. 뭐 제가 좋아하는 뭐 케빈 피리스 같은 경우도 뭐 한 시즌에 서른 골 넣은 시즌도 있지만 뭐 그 뒤로는 그렇게까지 골을 못 넣었었고, 뭐 누가 했을 뭐 데런 벤트라든지 뭐 하여튼 최근 몇, 올해만 봐도 이제 홀란 같은 경우도 어, 화-, 지난 시즌에 비해서 많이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네, 그렇죠.
뭐 지금도 많은 골을 넣고 있지만 지난 시즌에 비교해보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몸 관리라든가 상대의 어떤 분석에 따른 어떤 파해법을 또 거기에 대응을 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축구적인 주-, 부분에서 꾸준히 변화하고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 어떤 위압감이 이번 경기에서도 저는 확실하게 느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어, 올 시즌에 그런 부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건 정말 놀랍고요. 그리고 지금 이 비비씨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토트넘에서 유일하게 consistent한 선수라고 얘기를 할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상대가 못 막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손흥민 선수 집중 견제하면 된다는 얘기인데 그걸 집중 견제를 받으면서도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니까.
네. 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뭐 대단합니다. 네. 우리 선수이기 때문에 뭐 한 얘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 선수이기 때문에 더 우리가 조심스럽게 말, 말을 아끼는 면도 있는 건데, 아무튼 그 손흥민 선수의 활약으로 토트넘이 정말 이 경기 놓쳤으면은 좀 진이 빠질 수 있는, 네.
그리고 말 조금 뒤에 이제 우승 경쟁 팀들을 연이어 상대해야 되고 이런 어려운 상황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승점을 쌓을 수 있을 때 쌓아야 됐었거든요.
네.
근데 그 쌓아야 될 때 승점을 쌓게 해준 선수가 손흥민 선수였으니까 굉장히 의미가 큰 승리였고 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어, 미토마 봐요. 지난 시즌 뭐 잘했죠, 잘했지만 이게 이렇게 오랫동안 잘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뭐 부상이든 뭐가 됐든 간에 참 뭐 대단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 어, 손흥민 선수고요. 그리고 아무튼 뭐 이 경기 끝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 굉장히 또 감동적인 인터뷰를 했죠. 감동을 주려고 한 건 아니지만 손흥민 당연히 힘들 거다.
음.
그리고 이제 인터뷰한테, 인터뷰하면서 이제 그 밀러한테 물어보라고, 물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밀러가 누구지 보니까 그 호주에서는 우리는 마일 예디낙이라고 불렀잖아요.
아, 네네.
호주 주장.
뭐 밀레 에디나?
네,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예디낙이 지금 토트넘 코치로 있으니까 그 아시아 계속 유럽에서 뛰면서 아시아 했던 예디낙한테 물어봐라. 정말 힘들다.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을 손흥민을 얼마나 잘 돌보느냐. 뭐 그런 얘기를 했고 실제로 이 경기에서도 골 넣고 바로 뺐잖아요.
그렇죠. 원래는 조금 더 일찍 빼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바로 이제 주중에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랬는데 골 넣고 바로 빼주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네. 아무튼 엄청난, 네, 손흥민 선수 얘기를, 네. 그, 오버했나 제가? 오버 안 했죠? 뭐, 뭐 이상한 얘기 안 한 거 없잖아요.
네.
아, 저 표정이 너무, 어, 왜 이렇게 오늘 열심히 얘기하지 하는 표정인데? <laughs>
아니 뭐 어쨌든 본인의 의견일 수도 있고 실제로 뭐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도 있고 여러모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손흥민 선수 골 넣는 것도 골 넣는 건데 도움도 같이 이렇게 많이 기록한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놀라운 것 같고 여러모로 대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아, 그리고 저는 이 장면, 이 마지막으로 이 얘기만 할게요. 이 경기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뭐냐면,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하고 골대 양쪽을 맞추고 나왔을 때 보통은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이 슈터들은 아까워합니다.
그렇죠.
아, 아까워하거나 아니면은 막 자기 그 뭐지? 그 흥에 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하거나. 근데 아직 플레이가 인플레이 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맞고 맞고 나왔는데도 계속 지켜본다.
그렇죠.
그리고 그 뒤에 누구였죠? 하여튼 추가 슈팅하는 것까지, 예, 계속 경기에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베르너 뭐 뒤에 더 있었죠.
근데 여러분 보시면은 <clears throat> 대표팀 축구든 클럽 축구든 대부분 어떤 선수도 그런 상황에서 그 아까움에 취해가지고 바로 감정적인 표현하는 선수들이 부지기수거든요.
다 그라운드 치죠 이거 다.
네, 그게 제, 그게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근데 이 손흥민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팀을 우선시한다는 게 이 사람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게 저는 그 짧은, 짧은 장면에서 좀 느꼈기 때문에 굉장히 인상적이었다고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네, 어, 이제 토트넘 이겼고 주중에 또 이제 웨스트햄 수요일 새벽에 웨스트햄전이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요거 또 중요하고 또 웨스트햄이 이번에 뉴캐슬 상대로 <laughs> 거의 뭐 잡은 경기였던 느낌의 시합을 그렇습니다.
삼 대 일로 이기다가 사 대 삼으로 역전패 당한.
정말 어처구니없이 졌기 때문에 아마 좀 마음을 다잡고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 또 다른 런던 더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또 이십 호 골을 향한 행진, 지금 열다섯 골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다섯 골 남았습니다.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